졸려온 둘리. 잠은 오는데 눈은 감기는데 뭐가 있는지 궁금하긴 하고 <laughs> 눈은 돌아가고. 엄마, 저 자기 싫어요. 엄마 놀고 싶어요. 근데 자꾸 눈이 감겨요, 엄마. 엄마, 한숨도 한번 쉬어주고 어떡하죠? 안 돼, 안 돼, 감그면 안 돼, 안 돼, 안 돼. 정말 자기 싫은데. 잘까? 할 수 없다. 자볼까? 엄마, 둘리 꿈나라 갔다 올게요. 이따 봐요. <laughs> 억울하지만. 네, 억울하지만. 에휴, 억울해 죽겠지만. 엄마, 잠을 청해볼게요. 이따 봐요. I love you. 엄마는 사랑해.